결혼하고 싶다. 왜요? 이찬원이 좀 부끄러웠는데 진심으로 나누었다. 이찬원을 사랑하는 팬들에게 이찬원은 친구에게 나중에 결혼하고 싶은 여자의 특징을 나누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인 것 같아요. 아마 미스와 미스트로트 무대에서 시청자들은 장윤정 최초 공연한 옆집 누나와 돼지토끼라는 두 노래를 불렀을 때 이찬원이 얼마나 신나는 걸 잘 보셨죠. 이찬원은 원래 어렸을 때 트로트 음악 및 트로트 연예인들을 알아봤을 때부터 장윤정 선배님의 스타일을 좋아했다고 공개했다. 이찬원은 노래를 잘 부를 뿐만 아니라 마음씨도 착하고 얼굴 예쁘고 사회도 잘 보는 윤정 선배님이 정말 완벽한 여자이라고 진심으로 인정했다. 그리고 선배님처럼 여자를 찾으려면 쉽지 않은 거조라고 울찬또가 좀 부드럽게 알고 있었다. 이찬원, 브레이브걸스의 환호, 군 시절 롤린 나왔다. 전참시. 가수 이찬원이 브레이브걸스를 향한 팬심을 드러냈다. 십 일 방송된 엠비씨 전지적 참견 시점, 이하 전참시에서는 음악방송 대기실에서 만난 임영웅, 브레이브걸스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임영웅은 즉석에서 이찬원과 통화를 연결해 브레이브걸스가 우리 대기실에 와 있다고 소개했다. 이찬원은 제가 군 생활을 할 때 롤린이 나왔다. 너무 좋아한다. 군대 내무반에 있는 의자에서 다들 춤 따라추고 그랬다며 환호했다. 임영웅 역시 찬원이뿐만 아니라 저희 사랑의 콜센터 멤버들이 다 브레이브걸스 좋아한다고 말했다. 데카로넴 사전예약 진행 중. 브레이브걸스는 프로그램에서 한번 만났으면 좋겠다고 화답해 훈훈함을 자아냈다. 이찬원, 가장 좋아하는 노래는 핸드폰 컬러링도 바로 이 노래. 이찬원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 가장 좋아하는 노래로 조항조의 남자라는 이유로를 선택했다. 이찬원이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노래로 조항조의 남자라는 이유로를 꼽았다. 이찬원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랜덤 문답 두 번째 영상을 공개했다. 팬들의 여러 질문에 답하던 이찬원은 가장 좋아하는 노래가 무엇이냐는 물음에 조항조 선배님의 남자라는 이유로라고 답하며 이 노래를 왜 제일 좋아하냐면 외환위기 직후에 가정을 책임지는 가장의 무게, 어깨, 그런 것들을 위로해주는 노래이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이찬원은 지난해 십이월 유튜브를 개설하고 첫 영상을 올릴 때 조항조의 남자라는 이유로를 첫 곡으로 선택했다. 이찬원은 처음으로 트로트의 맛을 알려줬다. 대한민국 모든 중년 남성들에게 위안이 됐던 곡이고 저의 아버지를 생각하면서 저의 미래를 보게 되는 노래라고 노래를 소개했다. 이어 정성을 다해 남자라는 이유로를 열창했고 자신의 휴대폰 컬러링도 남자라는 이유로라고 밝혔다. 이찬원 X 조항조 사랑의 콜센터로 첫 만남. 이찬원과 조항조의 만남은 지난해 칠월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 이하 사랑의 콜센터 는 큐피드 고백송 특집에서 조항조가 깜짝 출연하면서 성사되었다.
조항조가 거짓말을 부르며 탑세븐의 눈앞에 등장하자 이찬원은 나 미쳐라고 외치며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경악했다. 조항조의 등장에 특히 감격했던 이찬원은 조항조 선배님을 뵙는 게 인생 소원이었다고 고백하며 조항조의 옆자리에서 조항조의 남자라는 이유로를 부르며 팬심을 불태웠다. 이후 조항조는 팔월의 사랑의 콜센터를 재출연했다. 이날 방송에는 트롯계 대선배 오승근, 강진, 조항조, 김범용, 진시몬, 박구윤 등 일명 박사 육가 출연해 뜨거운 무대를 선보였다. 조항조 찐팬이라며 밝혔던 이찬원은 대선배 조항조와 함께 노래를 불러 성덕의 꿈을 이뤘다. 조항조를 보고 어쩔 줄 몰라하는 표정에서 조항조에 대한 애정과 존경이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었다. 이찬원은 조항조와 무대에 올라 나란히 서 있는 것이 믿기지 않는다는 듯 심호흡하며 이 무대가 경연보다 더 긴장돼요라고 경직된 기색을 내비쳤다. 하지만 이내 조항조의 감미로운 목소리에 이찬원의 가창력이 더해지면서 천상의 하모니가 어우러진 완벽한 무대를 선사했다.